상쾌한 아침 바람이 불어주는 토요일입니다. 오늘은 제가 일찍 일어났습니다. 항상 계속 지금 주말이지만 <laughs> 그래서 그런지 오늘 새벽 일찌감치 눈이 떠져서 아침 일찍 한번 영상을 담아보자 하고 이렇게 거리대로 나왔습니다. 아침에 이른 공기가 너무 좋습니다. 7시가 조금 넘은 시간인데 해는 벌써 떠 있고 바람은 시원합니다. 정말 가을입니다. 지금 살짝 조금 쌀쌀하다는 그런 느낌이 드는 그런 날씨인데 요즘 아침 저녁으로는 춥죠. 추워서 잘 때도 문을 닫고 자고 그렇게 하는데 그래도 오후에는 아직까지 따가운 그런 날씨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아침 저녁으로 날씨가 시원해서 그런지 요 아이들이 긴장이 풀려서 그런지 무름이 오고 또 하나 둘씩 이상 증세를 보이는 아이들이 있다고 이웃님들도 그러고 저희 집도 그런 것 같습니다. 아이고, 여기 수빙도 난간에 매달려서 색감을 내주고 잎장을 조금 단수를 많이 늘리고요. 예쁘게 있습니다. 그리고 그래도 또 욕심이 있어서 여기 보이는 줄기 여기하고 여기 끝에 줄기에 제가 살짝 요 아이는 비욘세 금과는 달리 바늘로 살짝 콕콕 요렇게 꼭꼭 찔러준 후에 다둥이를 조금 뿌려봤어요. 너무나 목질화된 줄기라서 잎장이 자구가 나올지는 모르겠는데 실험하는 거죠. 계속 <laughs> 이 아이 저 아이한테 실험을 하고 있습니다. 멀쩡한 아이를 줄기를 커팅해서 그렇게까지는 하고 싶지 않고요. 그냥 한번 뿌려도 보고 또 이렇게 뾰족한 걸로 바늘 같은 걸로 살짝 콕콕 찍어줘서 다둥이를 뿌리면 또 효과가 있다고 하니 요 수빙은 그렇게 한번 해봤습니다. 제가 줄기에 다둥이를 뿌린 곳은 몇 아이가 있는데 커팅하고 줄기에 뿌려준 아이도 있고요. 이제 커팅하고 뿌리를 창 같은 경우에 슈퍼클론이 그랬죠. 그 아이는 이제 완전히 줄기를 잎장 끝까지 밑둥까지 커팅을 해주고 다둥이를 뿌렸을 때 뿌리 나오는 그런 시기가 되게 빨랐습니다. 그런데 줄기에서는 아직 제가 자구를 이렇게 나오는 것은 보지 못했어요. 그래서 그런 모습도 한번 보고 싶어서 제가 묵은 줄기에 지금 계속 이렇게 실험한다는 그런 <laughs> 느낌으로 다둥이를 뿌려주고 있는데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창들도 보면 물을 막 다 고파하진 않는데 개중에는 물이 조금 고파하는 아이들이 있긴 합니다. 여기 토스카넬리 너무 예쁘죠? 유치님이 키우는 토스카넬리를 보고 제가 데리고 왔던 아이인데 손등 끝에 물듬이 너무 예뻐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 손톱은 되게 가늘고 뾰족합니다. 그런데 이 포스가 장난이 아니에요. 위에서 보면 이런데 조금씩 이제 물이 들어오고 있고, 요 아이도 뿌리 활착을 잘해서 그냥 풀분에 이렇게 담겨 있지만 얼굴만큼은 풀분 못지않게 너무 예쁘고 매력적인 아이입니다. 완전히 물 들어온 그런 모습을 보고 싶습니다. 가을이라 이제 뒤에도 이렇게 보면 요 뒷모습이 너무 예쁘죠? 손톱 끝으로 라인을 두르면서 삼각형형을 이루면서 <laughs> 발음이 색감이 아래로 쫙 물들어오는 요 느낌도 너무 좋고요. 옆에서 봤을 때 정말 날렵한 손톱 끝도 너무 예쁩니다. 이제 이웃님들 다육이를 보면 예쁜 아이가 이렇게 오고, 제가 키우지 않은 아이, 그런 아이가 예쁜 물듬을 보여주고 하면 아, 저 아이 데리고 오고 싶다 하는 그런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늘 그렇죠. 늘 그런데 이렇게 판매 영상을 보면 구매하고 싶다. 예전에는 이제 판매 영상을 보고 하면은 아, 구매하고 싶다 이런 마음이 생겼는데, 요즘은 이제 이웃님들 다육이를 이렇게 보면 너무 예쁘잖아요. 예쁘게 물들어가는 그런 얼굴 영상에 담아서 이렇게 보여주시면 그 모습에 홀릭해서 아이들을 또 하나씩 하나씩 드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 보면 저희 집에도 이 아이가 호주 패션인데요. 까맣게 이렇게 잎장이 또 하나가 물이 찬 그런 잎장이 있습니다. 위쪽으로는 타고 올라오고 그런 건 없는데 아래쪽에 이렇게 물찬 잎이 있고 여기도 물찬 잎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물고파하는 아이들이 있는데 물주기가 겁이 나는 거야. 요 아이는 떼다가 다 안 떼졌는데 여기 밑에 깨끗하게 떼야 되는데 요런 아이들이 자꾸 나오니까 이제 이게 새벽에 공기가 차가우니까 아무래도 이슬은 아니지만 그 뭐지? <laughs> 뭐가 이슬이 아니고 공중에 이렇게 섭이 있나 봐요. 그래도 아침에 이렇게 또 만져보니까 아이들이 단단합니다. 단단하고 그래도 국민이들은 물고파는 아이들이 많아요. 창들 같은 경우에는 물고품을 그렇게 빨리 요구하지 않는데 국민이들 입장이 얇은 아이들은 물고품을 빨리 호소하는데 물주기가 겁이 나는 거죠. 이렇게 아까처럼 까만 그런 잎장이 보인다든지 이렇게 물찬 잎이 하나둘씩 보이면 또 덜컹 겁이 나서 물을 주기가 참 그렇습니다.
이웃님들도 보면 이제 갑자기 녹아내리고 갑자기 아이들이 탄 것처럼 그렇게 바짝 말라서 또 죽고 하는 그런 다육이들이 나오더라고요. 여기 있는 아이들도 지금 물이 되게 많이 고파합니다. 이 아이들은 여기 창도 도미오도 그렇고 물 고파 하는데 물을 주기가 겁이 나는 거죠. 요런 아이들은 들어온 지 얼마 안 된 신입들이고 해서 더 그렇게 걱정이 됩니다. 묵은 아이들은 그래도 어느 정도 환경 변화에 적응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요런 신입이들은 더 그런 것 같고요. 여기 있는 지금 요런 아이들도 물이 되게 많이 고파. 이렇게 보면 정말 쪼글쪼글하죠. 물 준 지 며칠 안 됐는데 그리대 이제 햇빛 광이 너무 강하다 보니까 옐로 멜로도 지금 <laughs> 보면 물이 너무 고픕니다. 이런 상황인데 물 주기가 겁이 난다는 거. 그리고 여기 까만둥이가 되었던 아이들, 주근깨를 잔뜩 끼고 있었던 아이들, 이 아이는 완전히 이제 주근깨를 싹 깨끗하게 치웠고요. 그리고 여기 스타보스는 더 이상 주근깨를 만들지 않고 그 많았던 주근깨, 넓었던 주근깨가 조금 좁아지는 그런 느낌. 저희들 얼굴에 기미가 생겼을 때 피부과 가서 이제 이렇게 치료를 받으면 조금씩 조금씩 넓었던 주근깨가 기미가 작아지고 작아지고 하다가 사라지는 그런 느낌입니다. 스타보스. 스타보스 이맘때 되면은 <laughs> 지금 여기 라인으로 살짝 물듬이 보이시나요? 살짝 보입니다. 파스텔 철화도 주근깨가 많았죠. 이제 요 아이도 회복을 많이 했고, 요 아이도 조금씩 여기 보이죠? 물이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파스텔 철화도 물들미 너무 예쁜 아이잖아요. 지금 잎장을 많이 떨고서 <laughs> 앙상하기는 앙상하지만 요 아이도 물을 들여줍니다. 요 아이도 잎장 단수를 잘 내주는 아이고 하니까 금방 풍성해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직까지 조금 지저분한 얼굴이 남아있긴 한데 그래도 많이 회복을 한 것 같습니다. 햇빛이 조금 닿는 곳은 조금 더 여기 보이면 붉은기가 조금 더 있죠. 풍성했던 파스텔 철화 빨리빨리 좀 풍성해졌으면 좋겠는데 이 아이들도 많이 아파했던 아이들이니까 회복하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겠죠. 너무 재촉하면 이 아이가 또 삐뚤어져서 반항할 수도 있으니까 <laughs> 많이 재촉하면 안 될 것 같습니다. 하엽도 이제 멈추고 물도 조금씩 덜어주고 하니까 탄저병이 올해는 이웃님들 보니까 지금도 많이 이제 생기려고 기미를 보이는 그런 아이들도 있는 것 같고요. 저희 집에는 깍지는 없었는데 이렇게 점박이처럼 탄저가 몇 아이 있었어요. 그런데 이웃님들 영상을 봤을 때도 그런 것 같습니다. 한여름에도 잘 견디다가 지금에서야 와서 무너지고 막 탄저도 오고 깍지 생기는 아이도 있고 이러니까 이웃님들도 멘탈이 나가시는 것 같더라고요. 아무래도 그럴 것 같아요. 한여름에 잘 넘기고 이제 한시름 놓는다 했는데 그런 증세가 보이면 얼마나 허무하고 속상하시겠어요? <laughs> 힘들게 여름 정말 막 케어하신다고 너무 힘들었는데 그러니까 멘탈이 나갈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 역시 그러니까 저뿐만 아니라 다른 이제 다육 집사님들도 다 똑같은 마음이겠죠. 똑같은 마음일 거라 생각합니다. 그런데 아이들이 뭐라고 해야 되지? 약간 햇살이 그렇게 강한데도 약간 웃자란 듯한, 여기 사과꽃도 그렇고요. 사과꽃도 웃자람이 있는 아이라고 하는데 며칠 전과 달리 여기 나오는 잎장이 살짝 웃자라려고 하는 <laughs> 그런 느낌이 드는 것 같고, 몇몇 아이들이 그렇게 보이는 아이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 블루 드래곤 잘 올여름 잘 견디고 있고 물 색감이 들어오고 있고요. 베란다 안쪽에 있는 블루 드래곤도 아직까지 무사합니다. 올해는 신이 블루 드래곤은 아무래도 갈 것 같습니다. 잎장이 몇 장 안 남고 앙상했던 그 쌍두로 이제 남아있던 아이도 며칠 전에 봤을 때 까맣게 물렀어요. 그래서 신이 그 블루 드래곤도 갖고 기존에 있던 아이 두 아이만 올해는 건강하게 잘 있습니다. 이제 블루 드래곤은 제가 더 이상은 들이지 않으려고 합니다. 있는 아이만 키우다가 저 아이들마저 가면은 그냥 블루 드래곤은 이제 포기, 키우지 않는 걸로. 예쁜 그 손톱 때문에 계속 유혹을 뿌리치지 못하고 제가 블루 드래곤을 너무 좋아라 하고 계속 드리는데, 블루 드래곤은 정말 저에게 힘든 아이입니다. 그래서 더 이상 드리지 않는 걸로 <laughs> 그렇게 했고, 벤바디스 또 하엽이 이렇게 많이 졌네요. 요것도 좀 제거를 해줘야 될 것 같고, 반대쪽 거리대로 넘어왔습니다. 여기 아이들은 물들물 너무 확실하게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페리도트 더 빨갛게 물이 들었네요. 꼭지점이 정말 이제 불난 것처럼 <laughs> 그렇게 지금 변해가고 있고, 여기 파양됐던 페리도트 초록초록 했잖아요. 요 아이도 물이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아래쪽의 아이는 햇살을 그렇게 많이 볼 수 없는 아이라서 아직 초록한 느낌은 있네요. 옆에 자구도 여기 마사에 묻혀서 이제 마사를 뚫고 올라온 아이는 옆에서 언니 옆에 딱 기대서 보호를 받는 느낌, 그런 느낌으로 옆에서 조금씩 조금씩 성장하는 모습이 보입니다. 수연과 엔젤윙이 모여있는 여기 합식되어 있는 화분도 아이도 수연은 아직까지 물이 조금 덜 들어왔고요. 엔젤윙은 요렇게 물이 더 많이 들어왔네요. 빨갛게 물이 많이 들어왔습니다. 아래쪽에 자구들도 성장을 많이 해서 풍성한 꽃다발이 되어가고 있는 수연과 엔젤윙이 합식되어 있는 아이입니다. 그리고 비욘세금 제가 두 번째 다둥이 살포해 준 아이죠. 이 아이는 뭐 아직까지 줄기에서 어떤 증세가 보여주고 있지는 않습니다. 이렇게 보면 아직 아무런 변화가 없고 이렇게 빠르게 효과가 온다 그러면 정말 대박이죠. 그런데 잎꽂이하는 잎에나 이제 커팅하고 뿌리를 유도하는 그런 경우에서는 저는 빠른 결과를 본 것 같아요. 빠른 결과를 받고 처음 얘기 드렸던 것처럼 줄기에 다둥이를 살포해서 아직 자구를 막 풍성하게 그렇게 나오지는 않았습니다. 경험이 아직 없는 거죠. 그래서 기다리고 있는 아이들이고, 와, 여기 와, 라울 정말 너무 예쁘죠. 라울이 며칠 사이에 이렇게 이제 빨갛게 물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여기 아이는 제일 먼저 물이 들었어요. 그래서 다른 아이한테는 물이 들어오지 않는데 이 아이는 왜 이렇게 유독 물이 예쁘게 들고 있지 해서 혹시나 무름인가 하고 봤는데, 그때 처음에 물 들어오기 시작했을 때 무름도 아니고 줄기도 보면 이렇게 건강합니다. 그리고 여기 안쪽에서 또 요렇게 파란 초록초록한 잎이 하나씩 하나씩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요 아이도 무름이 아니고 만져봤을 때도 단단합니다. <laughs> 단단하고 아래쪽에서도 자구가 많이 나오고, 나울 저도 좋아한다고 며칠 전에 영상에 올려서 이제 조그만한 나울 9년 10년 동안 분갈이를 한 번도 안 해준 라울이 있다고 소개드렸을 때 댓글을 달아주신 분이 계신데, 본인도 나울을 너무 좋아해서 새 아이를 키우는데 배추처럼 초록초록하니 그렇게 물이 들어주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런데 요 라울도 저도 여러 아이를 키워봤는데 빨리 물드는 아이가 있고요. 같은 라울이라도 조금 늦게 물들어 주거나 아니면 아예 이제 물이 이렇게 빨갛게 물들어 주는 게 아니고 또 노랗게 그렇게 물들어오는 아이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같은 라울이라도 물이 조금 높게 들어주는 아이, 아니면 빨갛게 물들어 주고, 아니면 또 노릇노릇하게 물들어주는 그런 종류가 다른 아이들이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을 또 한번 해봅니다. 그리고 나울은 처음에는 초록초록해도 이제 한번 물들기 시작하면 금방 물이 들어주는 아이예요. 그래서 왜 우리 집은 초록초록 할까 하시지 마시고, 아, 요 아이도 예뻐질 거야, 조금씩 변해가는 모습을 보는 것도 재미있으니까 그렇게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합니다. 그리고 저는 화분을 이렇게 작게 쓰잖아요. 화분을 작게 쓰는데 아무래도 화분을 작게 쓰면 아이들 물듦이 빠르더라고요. 요 아이들 환경이 좋아서 물을 빨리 들어준다기보다 이렇게 작은 화분을 쓰면 뿌리 참이 화분에 뿌리가 찰 거 아니에요. 그게 더 빨라져서 아무래도 힘들어서 물듦을 빨리 보여주는 것일 수도 있어요. <laughs> 아무래도 환경이 너무 빨리 험난해지고 하니까 그렇게 또 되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도 해보고, 그런데 확실히 화분을 크게 쓰는 것보다, 저는 뭐 화분을 그렇게 크게는 안 써봤지만 크게 쓰는 것보다 작게 쓰는 게 훨씬 물 들어오는 느낌이 빠른 것 같다는 그런 얘기를 또 드려보고 싶습니다. 그리고 여기 초록초록한 저희 집 마스코트 레드벨이 거리대로, 여기 아래 거리대로 내려놨고요. 이제 여기서 빨갛게 물이 들겠죠. 요 아이도 공중뿌리 나는 게 대마왕입니다. 지금도 이렇게 <laughs> 하얗게 흰머리가 생긴 것처럼 잔뿌리가 이렇게 많이 나오고 있고요. 요거는 떼어줘도 하루 이틀 지나면 또 이렇게 나오고 나오고 합니다. 군생을 이루고 있었던 여기 블루 드래곤이죠. 얼굴이 조그만하게 요 정도만 남아서 이제 아, 더 이상 무름이 오지 않고 있다, 요 아이들만이라도 잘 있었으면 좋겠다 하고 그렇게 말씀드렸는데, 며칠 전부터 여기 지금 심각한 요 아이 생장점 그 가운데 잎장이 조금 까만 느낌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또 뭐가 묻었나 하고 이렇게 하니까 요 아이가 상태가 별로 안 좋았습니다. 그리고 하루 이틀 지나고 나니 아, 회생불능 <laughs> 요렇게 됐습니다. 요렇게. 그래서 제가 아까 전에 블루 드래곤 이제 있는 아이만 키우고 다시는 들이지 않는다 <laughs> 했는 거고요. 그리고 또 커스비닷컴 제가 콩분에 잎장 이제 부러진 거 심어서 예쁘다 예쁘다 얘기했는 아이가 있잖아요. 그 아이도 요렇게 됐습니다. 같은 장소에 있었는데 요 아이가 너무 힘들었나 봐요. 여름 내에 너무 힘들었나 봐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앙상하게 줄기를 후두둑 떨어졌는데 잎장을 후두둑 다 떨구고 이렇게 있는데 줄기는 건강하잖아요. 그래서 여기 아이한테도 다둥이를 온팡 한번 뿌려줘 볼까 합니다. <laughs> 너무 예뻤던 아이 홀라당 뽑아버리기도 그렇고, 또 위쪽에 잎장들은 살아있고 줄기도 이렇게 보시면 별 탈 없는 것 같죠. 아래쪽에 줄기도 그렇고 별 탈 없는 것 같아서 여기 줄기는 조금 까만데 요 아이는 뭐 커팅을 하든지 이 상태로 그냥 다둥이를 온팡 뿌려주든지 하고 요 아이도 실험 대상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거스비닷컴 요 아이도 다둥이를 뿌려서 실험을 한번 해볼 실험 대상 아이, 세 번째 실험 대상 아이인 거죠. 그리고 제가 너무 <laughs> 속상한 아이, 요 아이입니다. 요 아이가 자수몽인데, 아까 보여드렸던 아메치스, 아메스트로 그 아이처럼 너무 빨갛게 물드는 아이거든요. 그런데 요 아이도 빠이 했습니다. 빠이. 정말 속상합니다. 요 아이가 며칠 전부터 빨갛게 물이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원래 상태도 이렇게 처음부터 붉었던 아이인데 유돌스럽게 더 빨갛게 물 들어오니까 조금 의심을 했어요. 점점점 짙은 색으로 물들고 하기에. 그래서 이렇게 봤을 때 괜찮았습니다. 잎장을 만져봤을 때 괜찮고 아랫장에 물찬잎도 없고 했는데 어저께 또 이제 혹시나 하고 봤는데 약간 이제 투명한 느낌, 지금 보면 이렇게 투명하죠. 잎장 끝이 이런 느낌이 있어서 이상하다 하고 어제 꺼내봤죠. 꺼내보고 보니까 요 아이가 삼겼습니다. 삼겼는지 무름이 왔으니까 삼긴 거죠. <laughs> 그리고 이제 억 하고 이제 이렇게 덜어봤는데 여기 보이시죠? 이렇게 됐습니다. 요 아이가 상토가 많이 들어있는 그런 흙이었겠죠. 요 아이도 보면 조금 묵직하기는 묵직한데 한여름에 막 열을 계속 받다 보니까 상토에 심겨진 아이 열을 계속 받다 보니까 뿌리에 계속 이상이 오고 이제 감염이 되고 뿌리가 녹아내려서 그런 것 같아요. 요 두 아이, 그러니까 저희 불찰이죠. 자수몽 요 아이 이제 흙을 제가 한번 <laughs> 위에 있는 아이들 정리하고 흙을 한번 봤는데 100% 상토만 있는 것은 아닌 것 같아요. 약간 모래도 섞여 있는 것 같고, 레티지아 요 아이도 이제 요런 똑같은 동그란 풀분에 있었던 아이입니다. 이렇게 동그란 풀분에 있었고 분갈이를 해주지 않은 상태에서 이상이 있어서 뿌리를 이제 뽑아 봤을 때 요 아이 흙도 100% 상토만 있는 흙이 아니었거든요. 그래도 환경이 별로 안 좋았나 봐요. 농장의 환경이랑 저희 집 환경이랑 다르잖아요. 그런데 그 갔던 흙에 그냥 그대로 있었음에도 환경이 변하다 보니 요 아이들한테 탈이 온 것 같습니다. <laughs> 왜 이런 그 잠깐의 생각 미스로 요 두 아이 예쁜 아이들을 제가 보내고 말았네요. 여러분들도 저처럼 이렇게 물론 하시지 않겠죠. 이제 아이들 데리고 오면 빨리빨리 그때그때 분갈이를 해주고 계실 건데, 혹여나 저처럼 이렇게 한두 아이 하시는 그런 아이가 있다면 빨리 분갈이를 해주는 게 <laughs> 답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아픈 아이를 만들지 않으려 그러면, 제가 원래 아이들 데리고 오면 그때그때 분갈이를 해줬었거든요. 그런데 올해는 왜 이렇게 요 두 아이만 분갈이를 해주지 않았는지, 막 때늦은 후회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어쩔 수 없습니다. 이미 <laughs> 간 아이들이니까 후회해본들 돌이킬 수 없는 아이들 잘 보내줘야 될 것 같아요. 레티지아 요 아이도 제가 좀 기다려줄까 했는데, 그냥 보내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도 또 이렇게 까맣게 타고 올라가죠. 제가 정리를 다 해주고 했는데도 위에가 이렇게 계속 떨어집니다. 잎장 계속 떨어지고 하루하루 다르게 여기 옆에 있는 아이는 이렇게 또 다 떨어지고 합니다. 레티지아 제가 경험하지 못한 아이니까 순둥순둥한 아이로 저는 생각하고 있었는데, 유치님들 이제 얘기 듣고 댓글에 달아주시는 거 보니까 은근 얘가 또 까칠한 아이들이 까칠하더라고요. 아이가. <laughs> 그냥 국민이니까 조금 덜 까칠하지 않나 하는 생각이 있었는데 까칠하다고 합니다. 이렇게 경험이 없고 키우지 않은 아이들은 쉽게 그냥 판단하면 안 될 것 같고, 키우면서 아이의 성향을 조금씩 알아가야 할 건데, 제가 너무 처음부터 너무 순둥순둥한 아이라고 판단을 해버려서 이렇게 아프고 보내는 아이가 생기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하다가 또 하나씩 하나씩 알아가면 되는 거니까 아유, 마음이 심란합니다. 요 아이는 제가 커스비닷컴 철화 요 아이한테는 다둥이를 온팡 뿌려줬습니다. 줄기 좀 이상 있는 줄기는 다 잘라주고요. 세 번째 실험 대상인 커스비닷컴 요 쪼꼬미 철화 커스비닷컴 철화인데 철화기는 없고 잎장 몇 개만 남아있지만 요 아이도 저희 세 번째 실험 대상으로 오늘 다둥이를 한번 뿌려줬고요. 변화가 있나 없나 한번 봐야 되겠죠. 기분 좋게 아침에 나왔다가 또 약간은 우울한 <laughs> 그런 마무리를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여기 이렇게 예쁜 아이들이 또 저한테 더 많아요. 간 아이도 올해는 좀 되지만 그래도 간 숫자에 비해서 남아있는 예쁜 아이들이 더 많습니다. 이 아이들 보면서 또 위안을 한번 삼아봅니다. 주말 토요일입니다. 여러분들 가족분들과 행복하고 많은 추억, 행복하고 웃음 가득한 많은 추억 쌓는 그런 오늘 내일이 되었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